전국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하루 사만 명을 넘어서면서 증가세가 가파른데요. 경북도 주말 사이 천육백 명대를 기록해 일주일 전보다 확진자 수가 두 배로 증가하는 더블링 현상이 보이고 있습니다. 경북도는 여름 휴가철 이후 확진자 급증에 대비해 고위험군 병상 확보에 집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김서현 기자입니다.
이 주 전인 지난 이 일 경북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오백삼십칠 명이었습니다. 한 주가 지나자 사백 명 정도 증가한 구백삼 명이 발생했고 또 한 주 뒤인 어제 두 배에 가까운 천육백팔십삼 명을 기록했습니다. 일주일 단위로 확진자 수가 배로 뛰는 더블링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시군별로도 포항은 이 주 전 백이십삼 명에서 삼백이십팔 명으로, 안동 스물일곱 명에서 구십사 명으로, 문경은 스물네 명에서 칠십육 명, 영주는 열다섯 명에서 예순아홉 명으로 증가했습니다. 정부는 여름 휴가철이 끝나는 다음 달 중순 이후면 하루 최대 확진자가 이십만 명에 이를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특히 스텔스 오미크론보다 전파력이 강한 비에이 오 변이가 조만간 우세종이 될 걸로 보여 기저질환자 등 치명률이 높은 고위험군의 감염 확산이 우려됩니다. 경북도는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등의 확진자를 조기에 분산 치료할 수 있도록 음압병상을 확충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. 다음 달 중순까지 도내 요양병원 등 열 곳에 백오십 병상, 지역 주요 병원 열다섯 곳에 컨테이너형 마흔 병상 정도를 추가 설치한다는 계획입니다.
고위험군인 고령자와 취약시설인 요양병원 요양시설을 어떻게 하면 사망자나 중증을 최소화하느냐, 요게 이제 핵심이고요. 거의 한 육십, 칠십 퍼센트를 요양병원 요양원에서 사망자가 나오고 칠십 세 이상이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가량 나왔기 때문에 조기 분산을 해야 됩니다.
내일부터 사 차 백신 접종 대상이 기존 예순 살 이상에서 쉰 살 이상과 열여덟 살 이상의 기저질환자로 확대됩니다. 지난 십오 일 기준 경북의 사 차 접종률은 전국 평균보다 높은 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. MBC 뉴스 김서현입니다.